그때 최승호하고 박성제 해고시킬 때 그럴 것을 예측하고 해고시켰거든. 그 둘을. 왜냐면 증거가 없어요.
거기에 관한 답변을 좀. 아니, 제가 문자를 드렸어요. 아, 잠깐만요. 아유, 왜 이러십니까? 아유, 왜 이러세요? 거기에 관한 답변을 좀 해주십시오. 예? 그때 저 관계자들이랑 만난 거는 맞죠?
박성제. 아, 오늘 집사람이 사인 받아오라고 했는데.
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MBC 방송국의 고위 간부, 현재 미래전략본부장인 백종문 씨입니다.
맞죠?
아니 저
지금 굉장히 배임행위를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 여보세요.
왜냐면 증거가 없어요. 근데 이놈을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해고시킨 거예요. 해고시켜놓고 해고시키면서 나중에 소송을 제기해서 들어오면 그때 받아주면 될 거 아니에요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본부장님 말씀 해주십시오.
제가 뭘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아무런 얘기도 안 해요. 뭘 이야기를 해줘야지 제가 이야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?
그래서 본인들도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있었다.